다 같이 만세 굴러 나비가 날아들 때.
자, 이제, 어, ELW 시세를 계산하는 법을, 어, 앞서서 배우셨는데, 자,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잘못 착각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매수한 원금이 있죠. 즉, 이 상품을 내가 이백 원에 샀다 하면, 음? 이백 원에 샀다 하면은 행사가 이제 이 포인트가 차이가 나면은 이백 원이 주어진다 그랬죠. 일 포인트당 백 원이 주어지니까 내가 이백 원에 샀다 그러면 이백 원, 이 포인트까지는 본전인 거예요. 일 포인트 차면 내가 나한테 내가 나는 이백 원짜리를 이백 원짜리를 주고 샀는데 백 원이 나한테 들어오니까 백 원이 손실인 겁니다. 다시 이해, 머릿속으로 다시 이해하세요. 어, 이해하세요. 그죠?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 이 포인트 이상 차야, 이백 원 주고 샀으면 이 포인트 이상 차이 나야 그렇게 행사가 돼야 내가 진짜로 수익이 나는 거고요. 여기서 참고하실 거, 일단 뭐 그렇게 행사를 시켜서 수익 내는 법도 있겠지만 저는, 저는, 어, 저는, 저는 행사를 안 시킵니다. 행사 안 시켜. 뭐 하려고 행사시켜요, 그걸. 그냥 시세만 먹고 나오면 돼요. 또 그 사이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만기 마지막 순간까지 그거 끌고 끝까지 지켜보는 것도 힘들 문제고요. 아이, 힘들잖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자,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수익만 먹고 나오면 돼요. 근데 그것도 중요한 것 중에 뭐냐면, 이놈도 주식처럼, 이놈도 주식처럼, 이놈도 주식처럼 그냥 내가 팔면 바로 다음 종목을 살 수 있어요. 팔자마자 주식처럼 똑같이 다른 종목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돈 갖고. 그런데 행사를 시켜버리면, 행사를 시켜버리면, 행사를 시켜버리면 그 돈이 일주일 뒤에 나와요. 행사가 되고 여기 보시면은 최종 지급일이라고 있거든요. 아까 그 다시 화면을 봐보면은 만기 최종 거래일이라는 게 있고 지급일이 있죠. 지급일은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돈은 나중에 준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내가 그 돈이 묶여있게 되잖아요. 며칠이라도. 그죠? 아니 그냥 지금 그 돈 조금 더 먹을 거라서 놔둘 것보다는, 물론 놔둬서 대박이 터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놔둘 경우보다는 그냥 지금 차익 실현 해버리고 다른 종목을 사서 빨리빨리 또 먹는 게 나아요. 우리가 또 잘하는 게 이제 단타 매매이기 때문에 그렇게 수익이 내는 게 또 더 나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단 이제 시세적인 부분들이 이제 나오는, 시세적인 부분들이 나오는 관점에서는 행사가에 대한 도달이 돼야 일 포인트당 백 원씩 현금이 지급되지만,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음, 로또에, 어, 당첨된 것처럼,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로또에 당첨되면 그 종이 쪼가리가 가치가 있는 게 아니죠. 종이 쪼가리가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돈을 바꾸고 나면 종이 쪼가리는 그냥 휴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휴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로또 용지는 소용이 없다. 예, 그 돈 내가 그걸 오천 원 주고 샀잖아요. 다섯 개를 사서 오천 원 주고 샀으면 이 오천 원은 그냥 없어지는 돈이죠. 그걸로 이제 상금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즉 이엘더블유도 마찬가지로, 이엘더블유도 마찬가지로, 혹은 뭐 옵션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만, 어, 내가 매수한 원금은 없어지고, 어, 이 행사가 돼서 지급되는 행사가 된 지급금을 받는 것이고, 이제 그게 더 클 거라고 판단되면 놔둘 수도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놔두지 마세요. 그냥 차익만 먹고 끝내면 됩니다. 골치 아프게 할 필요 없이 차익만 먹고 나온다. 그렇게 간단하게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는 어, 마찬가지로 계좌를 운용하는 입장에서, 계좌를 운용하는 입장에서 돈을 묶어 놓을 필요가 없다. 약 일주일 정도가 묶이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가 돈이 묶여 있다가 나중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그냥 지금 수익 나면 바로 팔아버리면, 수익 나서 만족되는 성, 선에서 팔아버리면 그러면은 그 돈을 바로 다음, 다른 종목을 바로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바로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수익을 먹는 게 훨씬 이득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 참고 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 같이 만세를 불러 나비가 날아들 때 엄마 우리 수줍게 문을 열어줄 때 만세.